개인적으로 또 기대하고 있는 캐릭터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나 얘 좀 기대돼.
그래? 나랑 니나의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구나.
뭔가 이 인형을 영원회귀에서 어떻게 사용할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살짝 기대돼요. 어떻게 해야 이걸 되게 독창적으로 나와줄 것 같아서.
Here we go.
루미아 섬의 인형사, 귀여운 외모와 어울리지 않는 험악한 취향을 선보이는 클로에는 2020년 10월 21일 초능력자 사냥꾼 제임스 랜디가 사망한 바로 다음날 루미아 섬에 상륙했습니다. 클로에는 어린 시절 친한 친구에게 배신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친한 친구의 거짓 증언에 절도죄 누명을 쓰게 된 그는 대체 평소에 얼마나 신뢰를 못 받고 살았는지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 심지어는 가족에게까지 냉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클로에 자신은 모두를 믿고 좋아했지만 그럼에도 모두에게 의심을 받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클로에는 마음을 닫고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후에 우연한 계기로 클로에의 누명이 벗겨지고 클로에의 친구가 사과했지만 클로에는 어차피 친한 사이도 아닌데 그럴 수 있다며 선을 긋게 되었죠. 그 뒤로 클로에는 배신하지 않는 존재, 즉 아이나 동물들을 좋아하게 되며 타인에게 마음을 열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인형을 만들며 보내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게 답니다. 알렉스 이후로 가장 스토리가 짧은 녀석이군요. 클로에는 이바 이후로 다시 본격적으로 등장한 초능력자입니다. 바이탈포스로 만든 보이지 않는 실을 이용해 자신의 인형을 조종하는데 실은 클로에의 눈에만 보이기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인형이 자신의 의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참고로 클로에의 인형의 이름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가 아니라 니나입니다. 묘하게 킹스맨의 가젤이 떠오르는군요. 실과 인형을 다루는 솜씨가 뛰어나고 인형의 다리가 칼날로 개조되어 있기에 예상외로 상당히 위험한 인물이지만 운동신경은 거의 없는 수준이라 피하는 것도 공격도 뛰는 것도 제대로 못하기에 인형이 없었다면 데이터를 분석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빨리 죽었을 거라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충격적인 가능성을 하나 생각해봐야 합니다. 다리에 칼이 달린 미소녀라는 괴악한 성향의 인형을 아글라이아가 굳이 만들어주지는 않았을 테니 이 인형은 인형 원형사인 클로에가 직접 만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제 만든 걸까요? 로봇을 만들어서 활용하는 바바라와 달리 클로에는 모든 순간에 인형을 만드는 것이 아닌 이미 있는 인형을 사용하는 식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만약 인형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실험 시작부터 가지고 다니는 것이라면 둘 중 하나라는 뜻이겠죠. 클로에는 저 다리에 칼 달린 미소녀 인형을 루미아 섬에 갇히기 전부터 가지고 다녔거나 신체 능력이 너무 구린 클로에게 아글라이아가 이 정도는 쓸 수 있도록 놔줬거나, 만약에 전자라면 이 친구도 상당히 골 때리는 미친 캐릭터겠군요. 클로에는 평소에는 온화한 사람으로 보일 정도로 친절하지만 가끔 인형에게 말을 걸면서 본심을 드러낸다는데 인형에게 자신의 본심을 낼 정도로 친근감을 느낀다면 어쩌면 진짜 미친 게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클로에는 친절한 모습과는 별개로 의외로 뒤끝이 있는 성격입니다. 다니엘이 머리도 자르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 완벽한 손님인 인형의 머리를 자르고 싶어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클로에는 거부했지만 당연히 다니엘은 캐시 때와 마찬가지로 클로에가 잠든 사이에 인형의 머리를 다듬었고 클로에는 복수를 위해 역으로 다니엘이 잠든 사이에 자신의 실로 다니엘의 머리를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누군진 모르겠지만 자는 사이에 사람 머리를 자르는 악질이 있는 것 같으면 안타까워하죠. 다니엘 성격이라면 그대로 머리카락이 아니라 머리를 따버렸을 것 같지만 클로에와 서로 자잘한 복수를 반복했다는 거 보니 다니엘도 양심이 좀 찔렸거나 클로에가 정말 강했을 수도 있겠군요. 역시 저 인형 장난 아니라니깐. 또는 시셀라가 약하다고 낙오시킨 동료들을 함정으로 크게 다치게 한 뒤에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은 필요 없다며 버리고 가는 것을 보면 나름의 정의감과 친절은 가지고 있지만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상당히 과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클로에는 사실 루미아 섬에 들어오기 전에 제자가 있었습니다. 클로에가 유일하게 마음을 연 제자이며 솔직하고 활발한 것이 자신의 과거와 비슷해 동질감을 느꼈고 그 제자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게 답니다. 망할 제자는 누구고 뭔 일로 무슨 희생까지 했는지 전혀 언급되지 않는군요. 버그인가? 나중에 아글라이아 패스로 주연 넣고 그때라도 좀 풀어줬으면 좋겠네요. 클로에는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레녹스의 낚싯대를 고치고 마이와 바느질 이야기를 하고 바바라와 마음이 맞는 첫 실험체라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바바라는 평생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클로에가 옆에서 인형에 실 매달고 로봇인 척 해주면 바바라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또 클로에는 모든 루미아의 캐릭터 중 가장 큰 캐릭터입니다. 네, 정말 크다고요. 수영복 스킨에서도 그 무게감이 강렬하게 전달되는데 안타깝게도 최신 캐릭터라 망할 팬키트에 PNG가 업데이트가 안 되었습니다. 유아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데 영상 어떻게 만들라는 건지 진짜. 참고로 두 번째로 큰 것은 아마 클로에의 성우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물어봤는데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젠장, 신캐라 다른 캐릭터랑 접점도 없어. 스토리도 짧아. 근데 성우도 공개가 안 됐으면 전 어떻게 8분을 맞추라는 걸까요? 8분 찰 때까지 제로투라도 쳐야 되나? 클로에는 마리오네트와 wire pulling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오네트는 부서진 날 마리오네트는 자신의 지역에 인형을 깔아 탐색 시마다 인형이 함께 추가타를 때리는 것인데 지역을 벗어날 수 없는 막금구 대결에서는 도망칠 수도 없어 그냥 모든 타격에 추가타를 입히게 되고, wire pulling은 아마 와이어를 당겨 인형을 끌어와 자신 대신 맞게 해준다는 느낌의 스킬로 방어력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됩니다. 초반부에는 그냥 지역을 옮겨버리면 의미가 없는 인형 기술이지만 지역을 옮길 수 없는 후반에는 확정적인 추가타로 전투력 차이를 극복하는 포지션이죠. 클로에는 영원회귀에서 어떻게 나오게 될까요? 무려 컨셉 아트가 둘입니다. 첫 번째 컨셉 아트에 이미 인형이 같이 있음에도 인형 전용 컨셉 아트가 따로 있는 걸 보니 인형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군요. 원작에서는 찌르기, 즉 창이나 일부 검 종류를 사용할 수 있었지만 사실 클로에는 인형과 본체를 동시에 조종한다는 점이 공인되었고 그런 형식의 캐릭터가 최초임을 강조했으니 시셀라와 윌슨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인형의 비중이 높을 것이고 아지르급으로 본체의 평타는 별 의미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고유 무기가 아니라면 단검이 되겠네요. 신체적으로 그리 강하지 못한 클로에가 무난하게 사용하기 가장 좋으면서 일단 가위를 들고 있으니까요. 평타는 클로에가 대신 때려주면 몸이 약한 근거리라는 문제는 사라지고 인형이 부서지게 설계할 리는 없으니 스스로 평타를 칠 일은 없겠죠. 거기에 단검 무기 스킬은 은신이니 숨어서 도망치는 것까지 생각하면 인형 때문에 그건 안 되겠네요.
何？
고유 무기일 경우 이번 개발자와의 만남에서 언급한 아르카나의 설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요한 소개와 함께 아르카나를 강조했으니 가능성은 낮고 그 부분은 요한 부분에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사 컨셉이라 아지르가 떠오르기 쉽지만 사실 아지르는 황제라서 인형을 하나만 다루는 게 아니고 클로에는 인형이 고유의 존재인 만큼 아지르처럼 시간 지나고 사라지면 컨셉이 변질되니까 의외로 그리 비슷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인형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날카로운 실 컨셉까지 살려서 인형은 평범하게 공격하고 클로에는 실로 인형과 클로에 사이에 있으면 데미지를 주거나 실을 이용해 적들의 움직임을 통제하는 식으로 각자가 역할을 맡아준다면 둘 모두를 조종하는 의의가 제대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군요. 바바라가 생각보다 로봇 비중이 낮아 실망스러운 사람으로서 뭔가 시셀라의 극단적인 버전일 것 같은 클로에가 너무 기대가 되지만 아무리 그래도 설마 벌써 클로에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군요. 이게 얼마나 최신 캐릭터냐면 클로에 바로 다음이 요한인데 마침 영원회귀에서도 다음이 요한이죠. 요한은 아직도 팬키트에 이미지가 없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까지 팬키트에 요한이 업데이트가 안되면 제가 한 땀 한 땀 배경을 지워서 만들어야 되니까 제발 제발 팬키트 업데이트 좀 열심히 해주면 좋겠네요. 아, 참고로 썸네일에 나온 수영복 클로에도 제가 배경 일일이 지웠습니다. 아, 얼마만에 수영복 썸네일은 못 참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클로에가 어떻게 나올 것 같으신가요? 혹은 어떻게 나오길 원하시나요? 지금까지 클로에 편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메리프야, 구독은 눌렀니? 안 눌렀죠. 아, 그래?